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일 편 말씀입니다.
제구십일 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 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오늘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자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축복의 약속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보면요. 특별히 일 절, 이 절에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데 지존자요 전능자이심으로 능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 피한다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구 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께 피한다는 말은 진실로 하나님을 의뢰한다는 말이에요. 특별히 나는 요즘 어디에서 삶의 안전을 추구하고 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진정 나의 피난처로 삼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 보면 우리가 빠지기 쉬운 사탄의 함정, 올무와 어떤 극한 상황 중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건지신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혹시 나를 해하려는 그런 올무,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이 직장이나 또 공동체에서 나를 오해하고 또 나를 거짓으로 모함하거나 또 우리 육체의 질병에 시달리고 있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약속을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올무에서 건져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보면 그 하나님의 깃, 그 날개 깃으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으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날개 깃이란 말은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을 의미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확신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놀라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혹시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 천 명이 내 곁에서 만 명이 내 우편에서 엎드러지더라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악인은 벌하시지만 자기 백성의 생명은 언제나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여러분 확신하고 계십니까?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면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생각하지 못하는 재앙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그러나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 사자들을 명해서 모든 길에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실 어, 사탄이 어, 광야에 사십 일간 금식하신 예수님을 시험할 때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오늘 말씀을 이 구절을 인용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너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지키실 거다 라고 이렇게 시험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어, 사단의 시험에 대해서 기록되었으되 말씀으로 어, 방어하십니다. 그리고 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실 어, 사탄은 하나님을 시험하는데 이 구절을 사용하는 거죠. 이 구절을 진짜 신뢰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주님을 신뢰한 자들은 정말 주님이 친, 진짜로 천사들을 보내서 그를 지켜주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가까이 계심을 믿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실제와 눈에 보이지 않는 실제가 있는데 진짜 영원한 실제, 근본적인 실제는 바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실제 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분을 참으로 바르게 알고 또 전적인 신뢰로서 하나님께 간구한 자에게 주시는 보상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 그 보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우리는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고통과 고난 속에서 능히 우리를 건지시며 영화롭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지금까지 하루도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셨던 그 은혜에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를 그 하나님의 그늘 안에, 그분의 날개 깃 아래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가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